안녕하세요. 장동훈 변호사 법률랩입니다. 오늘은 개인회생 사례 중에 부부 동시 진행하는 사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IMF 사태와 마찬가지로 최근 전 세계적으로 문제가 됐던 코로나19로 인해서 시장 침체로 인한 경기 하락 때문에 여러 가지 이유로 채무를 상환하지 못하는 인구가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최근 흥미로운 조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흥미롭다기보다는 좀 우울한 사회적인 단면입니다. 한겨레 신문 기사인데요. 몇 가지 연재를 한 사례, 우선 첫 번째로는 자영업으로 파산에 들어가신 분에 대한 사건이고요. 한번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족 파산이라는 제목입니다. 이자 월 500만 원 파산, 퇴직 50대가 경제적 사망에 이른 경로에 대한 신문 기사입니다. 자영업자로서 사업에 실패한 사안에 대해서, 그리고 128명의 파산 신청자에 대한 설문조사를 한 신문 기사입니다. 자녀, 부모 이중 돌봄에 낀 중년을 대상으로 한, 그리고 작년에는 개인회생 사건 신청이 코로나 이후로 35%나 급증되었던 사실관계를 다시 한번 정리하고 있습니다. 가명인데요. 최기선 씨가 지난해 12월 7일 자신이 운영하는 동구비어 인천 검암점에서 앉아서, 그리고 2022년 파산 신청을 한 결과 현재 면책 심사 중인 사건에 대한 것입니다. 코로나19 여파 때문에 고금리 파동이 겹치면서 빚을 갚지 못해 파산하는 사람들이 급증하고 있는 것이죠. 입구 당시에는 사실 생각보다 파산과 회생이 그렇게 크지 않았습니다. 정부의 정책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가 그래도 파산자나 회생 신청하려는 한 개의 기업이나 한 개의 다다른 개인들에 대해서 계속적인 정책 지원 자금을 대어주었기 때문에 그래도 얼마 정도는 버틸 수 있었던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코로나가 끝나면서 모든 사회 경제활동에 대한 지원이나 이런 것들이 정상화되면서 여기에 대한 지원이 이제 더 이상 되지 않았던 것이죠. 그동안 어떻게든 버텼던 자영업자나 개인사업자나 법인이나 모두들 정부로부터의 지원으로 연명하고 있었던 상황에서 이제는 그런 지원마저도 사라진 상황에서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개인 회생이나 파산에 직면하게 된 것이죠. 개인 회생과 파산은 한 사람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그 사람과 관련된 가족 모두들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가족은 그 이후 공멸되거나 해체되는 가능성, 특히나 개인회생이나 파산의 경우에는 이혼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파산 회생에 관한 신청자 128명에 대한 설문과 63명을 추려서 전화 대면으로 한 한겨레 기사에서는요, 가족 파산의 실태를 깊이 있게 살펴본 바 있습니다. 기사에서 최기선 씨라는 분이 2022년 12월 22일 파산 신청을 했고요. 개인 파산을, 그리고 면책 결정이 돼서 절차 진행에 대한 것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고 있습니다. 인천 검암동에 있는 호프집에서 보통 오후 5시부터 다음날 새벽 6시까지 하루 13시간까지 일을 하고 설거지하다 의자에 쓰러져서 자는 고생스러운 삶을 살았던 분의 이제 안타까운 사정에 대해서, 그 파국에 이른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이슈는 코로나19였던 것 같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매출이 급락됐고 고금리로 인한 이자 부담이 급증되었고요.
외부 요인도 엄청난 이유였죠. 그래서 자신이 차렸던 가게에 손님이 끊어졌고 이로 인해서 본가와 처가는 물론이거니와 성인이 됐지만 여전히 교육을 받고 있고 대학에 다니고 있는 자녀들까지 이런 상황에 대한 여파가 계속됐던 것이죠. 이처럼 노부모와 함께 자립하지 못한 노부모 그리고 자립하지 못한 자녀들까지 돌봐야 하는 파산을 이중 돌봄, 더블 케어 파산이라고도 하고요. 여기에 손자, 손녀 양육까지 떠맡고 있으면 삼중 돌봄, 트리플 케어 파산이라고도 별칭이 있습니다. 당사자들은 이런 말도 하죠. 아내와 그리고 남편은 계속해서 싸우고도 있고요. 지금 이렇게 고생을 하면서 몸도 아파가는데 이렇게 정상이 아닌 상황에서 이렇게 폭발할 정도로 열심히 살고 결국 자기 자신에 대한 건강도 해쳐가면서 사고를 칠 경우도 있는 경우 되겠죠. 병원을 가봐야 되는데도 갈 정신이 어디 있는지, 그리고 정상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그리고 삶과 죽음의 사이에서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외줄타기를 하고 있는 느낌일 것입니다. 자영업자 대출은 1,052조 원이고요. 2024년 1월에 한국은행이 지난달 28일 공개한 2023년 하반기 금융안정보고서에 따르면 자영업자 대출 잔액은 1,052조 6천억 원으로 역대 최대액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그 연체율이 1.24를 기록해서 전년 말 0.69%에서 0.55%나 올랐습니다. 이런 수치들은 너무나 많이 있죠. 이렇게 됐기 때문에 채무조정제도를 찾는 사람도 급증해 있고요. 개인 파산 신청 건수 역시도 전년에 비해서는 줄긴 했지만 회생 신청 건수는 전년에 비해서 34.5%나 늘었습니다. 10년 새 가장 많은 수치입니다. 개인 파산 회생에 대한 것을 보시면 개인 파산은 여전히 비슷한 추세를 보이곤 있지만 개인 회생 같은 경우는 2019년도, 2021년, 2023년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고 2023년도에 괄목할 만하게 증가를 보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이 사례에서 이 최기선 씨의 경우를 살펴보면 술집을 개업을 했고 그리고 자동차 회사, 보험회사 등에서 20년 넘게 열심히 영업사원으로 일하고 퇴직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영업사원으로 번 돈은 생활비와 3억 원대 아파트 구입에 썼는데 술집을 열기 위해서 주택담보대출로 권리금 8천만 원을 빌리고 그리고 주택구입 때 대출까지 해서 2억 원가량까지 빚을 안고 시작을 했던 것이죠. 약 29평의 가게를 유지하는 데는 월 1천만 원에 가까운 돈이 드는데도, 그리고 또 월세 287만 원, 그리고 음식과 술 재료비 600만 원, 관리비 등 100만 원 가까이, 그리고 대출금 이자가 150만 원 정도 되는데 하루 종일 열심히 일을 해도 하루 50만 원, 월 1,500만 원 매출로 월 300, 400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날 정도였습니다. 10년 코로나가 왔고요. 그리고 밤 9시에 영업 제한이 생기면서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그 이전에 이 정도로 났던 이익조차도 상당히 떨어진 것이죠. 하루 50만 원 정도 매출이 하루 10만 원 매출도 어려워졌던 것입니다. 5분의 1로 줄어든 것이죠. 모든 악조건이 겹쳤고요. 2020년도 첫째 딸과 둘째 딸은 대학에 입학하면서 학비와 기숙사비 역시 부담이 됐습니다. 첫째 딸이 아이 돌보미 아르바이트를 하게 됐고 둘째 딸은 장학금도 받고 학회장도 했지만 딸들에게 교통비라도 주어주려면 남는 현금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마저 79살이신데 밖에 돌아다니시다가 빙판에 넘어져서 고관절 골절 판정까지 받았고요. 입원비와 수술비, 간병비까지 포함해서 너무나 많은 악재가 쏟아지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지고 있던 아파트 거기에 있었던 대출로 인해서 경매에 넘어가게 됐고요. 이런 일은 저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일이고요. 지금 이제 파산 면책 결정이 나오게 되면 보증금도 잃게 되고요. 그리고 술집을 접고 택배 일로 다시 일어서기 위해서 노력을 하려고 하고 계시는 겁니다. 10대 이상은 사실상 할 수 있는 일이 택배 배달이나 운전직밖에 없어요. 살고 싶은데 내몰리는 느낌이 듭니다. 파산한다고 지인들은 빚을 사라지지 않으니 이래서 남은 빚을 갚아야죠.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기사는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어머니는 김밥집 5천만 원 빚에 파산, 자식은 개인회생, 뒤에 뇌졸중에 걸리는 이런 안타까운 사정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모와 자식이 동반해서 계속 빚더미에 앉게 되는 것이죠. 부모님이 이렇게 빚을 지고 자식들도 다니던 학교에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없게 돼서 계속 아르바이트를 하고 여기에 졸업을 못하고 취직을 하게 되면 계속해서 빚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빚은 가족 안에서 전염성이 상당합니다. 서로 돕고 살려는 가족일수록 더 전염성이 강해집니다. 따라서 한 명이라도 경제적 위기에 몰리면 서로 도우려다 연쇄적인 파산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라도 이런 빚의 늪에 빠지면 온 가족이 감당할 수 없는 빚의 굴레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가족 공동체라는 상황에서 다른 타인은 개인적으로 빚에 대해서 조금 더 냉정하게 보기 때문에 가까운 지인이더라도 이 빚에 대해서 책임지려고 하거나 빚을 주려고 하지도 않죠. 요즘 사회 문화가. 그래서 결국은 가족들끼리 이 빚을 서로 떠안게 되는데요. 온 가족이 이제 감당할 수 없는 빚을 지게 되는 경우가 되는 것이죠. 가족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이건 어쩔 수 없는 것이죠. 6살인 엄마, 16살인 자식도 같이 공동 운명체적인 빚의 늪에 빠지는 것입니다. 이번 사안에서는 이렇게 개인 파산을 신청한 채무자들 상대로 설문조사를 한 것을 잠깐 살펴봤고요. 가족 중에서 개인회생 파산 이렇게 신청한 사람이 있는지에 대해서 약 18%가 그렇다라고, 가족 중에 지금 한 가족에서 20% 가까이 최근 개인 파산을 했던 그 가족 역시도 이렇게 개인 파산과 회생을 겪게 되는 경우가 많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 실패가 가장 그 중에 많았고요. 그 다음으로는 대출이자 금융비용 부담 이렇게 많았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이제 그 처분 가능 소득도 역시 줄거니와 여기에 덩달아서 물가 상승도 이 처분 가능 소득의 수준을 낮게 되는 것이죠. 고물가와 고금리 탓에 자영업자의 소득은 크게 낮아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이렇게 해서 파산과 회생에 직면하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빚은 전염성이 강하고 가족 간 유대관계가 끈끈한 가족일수록 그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현상을 반영하듯이 최근 부부가 동시에 개인회생이나 파산을 진행하고자 문의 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번 사안에서는 이런 사회 현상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봤지만 더 나아가서 최근 부부가 동시에 개인회생이나 파산을 할 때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회생 파산, 개인회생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족 중에 개인회생 파산, 최근에 개인회생 파산을 했었던 사람 중에 가족 중에 개인 파산 회생을 신청해 본 사람이 있는가에 대해서 살펴본 걸 봤고요. 관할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회생 파산의 관할은 다음과 같이 법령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채무자 회생법인데요. 제3조 재판 관할입니다. 회생사건, 간이회생 파산사건, 개인회생 사건은 다음 각 호의 어느 한 곳을 관할한 회생법원에 전속한다 라고 해서 전속 관할을 말하고 있습니다. 채무자의 보통 재판적이 있는 경우, 채무자의 보통 재판적이란 일반 재판적인데요. 채무자가 통상 민법이든 뭐 어떤 법이든 원칙적으로 채무자의 보통 재판적이 있는 곳을 기본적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리고 채무자의 주된 사무소나 영업소, 그리고 채무자가 계속해서 근무하는 사무소나 영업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전에도 살펴본 바 있는데요. 회생사건, 파산사건은 채무자의 주된 사무소, 영업소의 소재지를 관할하는 고등법원 소재지의 회생법원에도 신청할 수 있다. 서울 같은 경우는 서울 회생법원이 있는데 서울 고등법원이 있는 곳에 법원이 있으니 서울 고등법원의 관할지에 있는 경우에는 서울회생법원도 갈 수가 있는 것이죠. 수원에 고등법원이 생겼기 때문에 경기도 남부지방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서울회생법원에 갈 수 있었지만 수원 고등법원이 생기면서 경기도 남부 정도는 다시 이제 회생법원이 생기면서 동시에 수원 회생법원에서 관할이 생성되는 경우가 많이 이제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법인에 대한 회생사건 그리고 파산사건이 계속되어 있는 경우에는 그 법인의 대표자에 대한 회생 절차 개시, 간이회생, 그리고 개인회생 절차의 신청, 또 그 경우에 있어서는 그 법인에 대한 회생사건 또는 파산사건이 계속되어 있는 회생법원에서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여기서 볼 사안은 다음 항목의 하나에 해당하는 자는 이런 사건이 회생사건 등이 계속되어 있는 경우에는 다른 자에 대한 회생사건들 역시도 그 계속되어 있는 회생법원에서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채무자와 보증인은 같이 할 수 있고요. 이를테면 개인 대표 있고 그리고 회사가 있을 때 주채무자가 회사일 경우 그 회사에 대한 연대보증을 지는 경우가 대표이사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 대표이사가 연대보증을 질 경우에 대표이사가 있었던 곳의 관할이 주채무자까지 연계돼서 그 회생법원을 연계해서 관할을 쓸 수 있다는 것이죠. 그 다항에서 부부가 있습니다. 이 부부도 역시 관할을 공유할 수 있다는 것이죠. 기타 여러 가지 있는데요. 상속재산에 대한 것은 상속 관할하는 회생법원 관할이 전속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채무자회생법 제3조 3항 3목을 보면 부부의 경우 동일한 관할법원에서 사건이 진행될 수 있다는 것을 방금 살펴봤고요. 예를 들면 남편이 서울회생법원에서 사건을 진행하고 있으면 아내 또한 서울회생법원의 사건에서 신청을 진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같이 관할 법원을 잡고 같은 법원에서 진행하기 때문에 사건 절차상 이점이 생기게 됩니다. 관련 사건으로 취급해서 신속하게 판단을 같이 할 수 있는 것이죠.
통상 부부가 모두 개인회생 파산을 하게 되면 관련 사건이 되고요. 이처럼 이렇게 묶인 사건은 한 재판부에서 두 사건에 대한 심리를 같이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논점을 더 신속하게 판단하게 되고 조속하게 개시 결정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재산 목록 산정에서도 이점이 있습니다. 이 청산가치나 이 재산에 대한 판단을 할 때 이런 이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기타 이제 민사사건, 가사사건의 경우 부부라고 하더라도 재산을 산정할 때는 부부 재산 별산이잖아요. 그래서 구성원 각각의 재산으로 구분해서 진행이 되게 됩니다. 개인회생이나 개인파산의 경우 차명을 이용해서 재산 은닉 행위가 있을 것을 염려해서 부부더라도 별산이라고 했지만 별산이 아닌 배우자 재산 2분의 1을 본인의 재산으로 산정하는 경우도 왕왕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최근 서울회생법원을 필두로 해서 개인회생 또는 파산의 경우에도 부부라고 해도 이 민법상 대원칙인 부부 별산제를 통해서 별산제로 산정을 해서 큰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말하자면 서울회생법원에서도 부부는 같이 2분의 1을 의무적으로 청산가치 반영을 한 것이 아니라 각각 별산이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각각의 재산으로 보고 자신의 것으로만 진행을 하라는 것인데, 부부라고 해도 같이 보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이를 악용하는 사람들의 사례가 너무 많을 수도 있기 때문에 법원에서는 여전히 다양한 소명 자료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부부가 동시에 개인회생 파산을 진행하며 각각의 재산을 산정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소명이나 절차가 간소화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한 사람이 회생 파산에 들어간다면 다른 사람에 대한 소명 자료도 준비해야 되는 것인데 두 명 다 각각에 대한 소명 자료를 준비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소명 자료에 대한 별도의 준비 필요가 경제적으로 사라지게 된다는 것이죠. 또한 미성년자 자녀에 대한 부양가족 산정에 대해서도 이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개인회생 파산의 경우 미성년자 자녀를 부양가족으로 삼게 되는데요. 이때 부부가 동시에 개인회생 파산을 진행하면 부양가족 산정을 일반적인 상황과는 다르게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미성년자 자녀가 총 3명일 경우에 남편과 아내가 모두 개인회생을 진행하면 각각 1.5인씩 부양가족을 산정하거나 남편의 2명을 두고 아내에겐 1명을 두고 해서 2인 1인으로 나눠서 산정해 볼 수도 있습니다. 부양가족이 늘수록 인정받을 수 있는 생계비가 늘잖아요. 그래서 부부 중 소득이 높은 사람에게 부양가족을 많이 산정해서 월 변제금을 낮추는 방향으로 진행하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이처럼 부부가 동시에 개인회생이나 파산을 진행했을 경우에는 개인만 진행했을 경우 비해서 자료나 이런 것들에 대한 소명 절차나 이런 것들이 동시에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관할에서 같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신속하고 명료하게 재산을 파악하고 진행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이제 오늘 살펴봤던 주제를 정리를 하면 안타까운 사례들이 많이 있었던 것도 신문기사를 통해서 봤습니다. 가족 구성원 중에 한 사람이 개인회생 파산을 신청했을 경우에 다른 가족 구성원도 개인회생 파산을 진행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조사 결과를 아까 살펴봤고요. 거의 20%에 육박하죠. 사업 운영을 실패했다거나 연대보증 관계 등의 사유로 부부가 동시에 개인회생 파산을 진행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렇게 부부가 동시에 사건을 진행할 경우에는 우선 관할 법원에 대한 점과 그리고 재산 목록에 대한 파악, 미성년자에 대한 부양비, 소명 방법 준비해서 좀 더 원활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주의해서 살펴볼 점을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부부가 동시에 개인회생이나 파산을 진행했을 경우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앞으로도 사회 전반에서 발생한 실제 사례를 찾아보도록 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회적인 이슈를 어떻게 실제 법에 어떻게 반영되고 어떻게 이용하고 어떻게 원활하게 해결할 수 있는지, 도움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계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장동훈 변호사 법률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